안녕하세요. 진구네 농장입니다. 7월에 밀감들 보면요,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요. 얘는 많이 달린 나무예요. 그런데 옆에 이렇게 보면 이 나무는 열매가 거의 없어요. 작년에 많이 달렸던 나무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수확이 없어요. 이 나무는 작년에 안 달려서 원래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. 근데 생리낙과, 7월은 생리낙과 기간이라고 그랬었잖아요. 이렇게 보면 바닥에 보면 노랗게 된 것들 보이세요? 엄청 많이 떨어졌죠. 얘가 생리낙과 돼서 지금 다 떨어진 거예요. 그런데도 아직도 이렇게 조금해요. 얘는 큰데 얘는 엄청 작죠. 이것도 이제 다 따줘야 돼요. 하나씩. 이렇게 이렇게 다 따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밀감이 너무 조그맣게 돼요. 하단에 보면 이렇게 밀감들이 너무 작은 것들은 다 따주고요. 그리고 상층부에 보다 보면 이렇게 상처과 같은 것들 있을 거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얘네는 비상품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서 얘네도 이렇게 지금 미리 따주면 좋아요. 그러면 나머지 밀감들은 잘 자랄 수 있겠죠. 7월에도 일이 참 많을 것 같아요. 이 열매들 하나씩 하나씩 다 보면서 손질하면서 이렇게 해줘야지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건강하고 맛있는 밀감들이 되겠죠. 예쁘게 예쁘게 자라라.